자, AN이 무슨 함수? 등차 수열이니까 AN은 1차지? 맞죠? 그거 잡으시고, 그 다음에 이게 뭐야? 급수네. 맞지? 급수가 뭐였어? 수렴했네. 맞지? 그럼 극한은 얼마? 그래, 이거 0 돼야 되니까 AN은 뭐라고 시작하면 돼? 2n으로 시작해야 되겠네. 맞아, 안 맞아? 이해하지? 그리고 이거 꼬라지 보니까 멋나지? 꼬라지 보니까 이거 2n 더하기 1 아니야 그냥? 왜? 그렇게 해서 이거 다음 항이 얘지. 그러면 여기다 1 넣으면 어때? 1 넣어봐. 1 넣으면 A1이지? 맞아, 안 맞아? 근데 그냥 쓰자. 1 넣으면 A1. 그 다음에 마지막에 n 넣은 게 이거 남는 거지? 얘 그래놓고 아니 무한히 보내면 이게 A1 빼기 2가 되고 이게 1이잖아. 1 나오면 되는 거잖아. A1 3 맞아 안 맞아? 이해했어? 오케이. 그래서 AN은 여기 있네. AN은 요 새끼가 되는 거야. 그럼 이거 뭐야? 등차 수열의 합이지? 맞죠? 그럼 뭐해? 11의 제곱에서 1 빼면 되는 거 알겠어? 이거 뭐 어떻게 한 거냐면, 알겠죠? 이게 홀수지? 맞아 안 맞아? 선생님이 홀수의 합 1, 3, 5, 7 이렇게 하면 이게 개수 제곱이야. 합이 항상 개수 제곱. 5개 더하면 5의 제곱, 6개 더하면 6의 제곱. 알겠지? 그런데 이거는 뭐부터 시작해? 1 넣으면 3부터 시작하잖아. 그러니까 얘는 3부터 시작해서 몇 개야? 홀수가 10개지? 맞아 안 맞아? 그러니까 내가 1 넣어주면 11개가 되지? 맞아? 그러고 나서 이거 빼버리면 되지 다시. 이해했어요? 그러면은 좀 더 계산을 빨리 할 수 있겠네. 알겠죠? <laughs> 귀찮지? <laughs>